대한민국의 제십구 대 대통령 문재인. 정계 입문 이전에는 노무현과 함께 인권 변호사로 활동했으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 전 대통령이 파면되며 그해 치러진 대선에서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를 누르고 당선되며 제십구 대 대통령에 취임했습니다. 그의 취임사로 문정권의 오 년을 돌아보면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했지만 오 년 내내 분열과 갈등의 정치로 일관했으며 제왕적 권력을 최대한 나누고 권력기관은 정치로부터 완전히 독립시키겠다고 공언했지만 청와대 권력은 더욱 커졌고 권력기관이 청와대에 완전히 종속되자 초법적 특권층이 발호했습니다. 또한 저에 대한 지지 여부와 상관없이 유능한 인재를 삼고 처리하겠다는 공약은 극단적 편향 인사로 타락했고 잘못한 일은 잘못했다고 말씀드리고 거짓으로 불리한 여론을 덮지 않겠다는 약속은 허공에 증발했습니다. 집권 세력은 잘못을 인정하는 법이 없었고 불리한 여론은 거짓으로 덮기 바빴습니다. 이러한 권력의 위선과 무능에 국민은 질리고 말았고 천문학적인 돈을 뿌려보았지만 민생은 파탄난 상태입니다. 이것이 그가 말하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인가 봅니다. 또한 그가 국정 목표로 명시한 기회는 평등, 과정은 공정, 결과는 정의는 중국 인민일보 논설에 나온 내용과 일치하다는 주장이 제기되며 대통령의 취임 연설이 남의 나라, 그것도 중국의 국정 철학을 베꼈다는 것이니 그것이 사실이라면 정말 나라 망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문재인의 두 얼굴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문재인의 부인 김정숙의 옷값을 둘러싼 청와대 특활비 논란이 연일 가열되고 있습니다. 특활비 논란은 한국납세자연맹이 특활비 집행 내역에 대한 정보 공개를 청구하며 시작되었는데요. 연맹이 요구한 정보 중에는 김정숙의 옷값을 포함한 문부부의 의전비용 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국가안전보장, 국가안보 등을 이유로 비공개 결정을 내렸고 지난 이월 십일 특활비 사용 내역 일부를 공개하라는 취지의 법원의 판단에 대해서도 불복해 항소하기도 했습니다. 문재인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임기가 끝나면 관련 자료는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지정되며 최장 십오 년 동안 비공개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탁현민 청와대 의전비서관은 김정숙 옷값 논란이 칠 년 전 문재인 이백 톤 금괴 보유 루머와 비슷하다면서 이천십육 년 히말라야 산행 중 문재인과 나누었던 대화 내용을 공개하기도 하며 오 년 전 무수한 언론에 화제가 됐던 문재인의 금괴가 떠오른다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탁현민 청와대 의전비서관은 의류와 장신구는 오 년간 일관되게 사비로 즉 카드로 구매했다고 말했지만 같은 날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김정숙에게 한복과 구두를 판매한 업체의 말에 의하면 카드가 아니라 비서관이 오만 원 현금 다발을 봉투에서 빼서 결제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불 액수는 최대 칠백만 원에 이르기도 했으며 청와대 해명이 사실과 다른 것으로 드러난 사건이었죠. 과거 문재인은 특활비의 무절제한 사용에 대해 비판해왔으며 박근혜 전 대통령의 특활비 공개를 강력히 주장하며 제대로 규제도 하고 감독도 하자, 공개할 것은 공개해야 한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자신이 대통령이 된다면 투명하게 공개할 것이라고 공언했던 문재인. 많은 국민들이 울분을 토하며 특활비 공개를 원하는데도 공개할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른 문재인의 두 얼굴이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 청와대는 윤석열 당선인의 집무실 용산 이전 계획에 대해 한반도 안보 위기가 고조돼 안보 역량 결집이 필요한 교체기에 청와대 위기관리센터와 국방부 합참 이전은 안보 공백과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며 제동을 걸었습니다. 과거 문재인은 취임식에서 구중궁궐 같은 청와대를 나와 광화문의 국민들 속으로 들어가겠다고 했지만 청와대에 들어가자 약속을 저버린 인물입니다. 자신이 하지 못한 일을 후임자가 하겠다면 도와주는 것이 도리인데 근거도 불명확한 안보 공백을 이유로 제동을 건 것이 다른 사람도 아닌 문재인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북한의 위협을 들어 안보 공백을 주장할 자격이 있는지부터 돌아봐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초대형 쇼가 열렸습니다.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 북한 김정은과 문재인이 만난 이벤트였는데 가장 하이라이트는 문재인과 김정은의 도보다리 산책이었습니다. 도보다리 대화를 기획했던 사람은 바로 탁현민이죠. 남북 정상회담의 정치적 효과는 컸으며 문재인의 지지율은 팔십 퍼센트대로 상승했고 사십여일 후에 치러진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압승을 거뒀습니다. 그러나 다음해 북한이 문재인의 광복절 경축사에 대해 쓴 삶은 소 대가리라는 표현이 시사하듯 남북 정상회담의 성과는 문재인의 국내용 정치적 승리에 기여한 것으로만 그치고 말았습니다. 문재인은 임기 내내 종전선언을 부르짖었으며 북한이 각종 미사일을 쏴도 도발이라고 말도 하지 못했고 올 들어 유엔의 대북 규탄 결의안에 세 번이나 불참하기도 했습니다. 문재인은 이천십팔 년 이후 북도발에 대응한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도 거의 주재하지 않았으며 심지어 북한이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했을 당시에도 엔에스씨에 참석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던 문재인이 최근 윤석열 당선인 대통령 집무실 용산 이전 계획을 반대한다는 주제로 엔에스씨를 주재하는 모습을 보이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청와대 측은 현재 올해 들어서만 열 번째 미사일 발사를 하는 등 북한의 미사일 발사 흐름이 지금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라며 사월 중에는 한미 간 연례적인 훈련 행사가 있는 시기인 만큼 이 시기가 한반도의 안보에 있어서 가장 위기가 고조되는 상황이라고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평소 북한의 도발에 대해 미상발사체라고 표현하던 모습과 반대로 미사일이라는 표현을 쓰며 잘 꺼내지 않았던 안보란 표현도 하는 모습이 정말 웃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 년 내내 종전선언을 운운했던 사람이 누구인가요? 그동안 북한 도발 때마다 우회적으로 비판만 할 뿐 대화를 강조해온 사람이 누구인가요? 김정은과 정상회담 쇼에만 매달려놓고 이제 와서 대통령 집무실 이전에 따른 안보 공백을 걱정한다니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문재인의 두 얼굴이 아닌가 싶습니다. 문재인 정부 오 년간의 경제 성적표는 참담하기 짝이 없습니다. 대규모 빚까지 내며 돈을 펑펑 쓰더니 국민들의 삶을 더욱 피폐하게 만들었으며 툭하면 좌하자찬했던 경제는 임기 막판인 지금 총체적 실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해 국가부채가 사상 처음으로 이천조 원을 돌파하며 국민 한 명당 국가부채는 사천만 원에 달했으며 지난 오일 정부가 의결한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국가결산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 국가부채는 이천이십 년보다 이백십사조 칠천억 증가한 이천백팔십육조 사천억 원으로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작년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국가채무 비율도 사십칠 퍼센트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이 수치는 이천십일 년부터 삼십 퍼센트대에 계속 머물렀지만 문재인 정부 들어 가파르게 상승해 이천이십 년 사십삼 점 팔 퍼센트 처음으로 사십 퍼센트 선을 넘어 작년에는 오십 퍼센트에 육박했고 문제는 그 속도가 더 가팔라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한국의 지디피 대비 국가채무 비율이 이천이십사 년 육십 퍼센트를 넘고 이천이십육 년 말에는 육십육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 주요 서른다섯 개 선진국 중 국가채무 증가 속도가 가장 빠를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정부는 지난 오 년의 재정 확장 기조를 바꿔 내년 예산안에선 씀씀이를 줄여야 한다는 지침을 국무회의에서 의결하기도 했는데 이는 곧 출범할 윤석열 정부가 쓰는 예산이며 문재인 정부가 오 년 내내 빚까지 내서 펑펑 뿌리더니 허리띠 졸라매기는 다음 정부 몫으로 넘기는 모습입니다. 또한 임기 초 부동산은 자신 있다며 호언장담했던 모습과 달리 스물 번이 넘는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으나 문정부 오 년간 서울 집값은 팔십사 퍼센트 폭등했으며 강남은 무려 백이십이 퍼센트가 치솟기도 했으며 임대차 삼 법의 부작용으로 아파트 전세값은 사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공시지가 상승으로 이천이십일 년 주택보유세는 십조 원을 넘어서며 국민의 세금 부담이 크게 늘었으며 주택 유무에 따른 양극화를 심화시켰고 집을 가졌다는 이유로 무차별적인 세금 폭탄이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문재인이 작년 말 오 년 임기 중 가장 큰 성과라고 자평한 정책이 이른바 K방역입니다. 그런데 당장 우리나라는 코로나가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나라로 꼽히고 있는 현실입니다. K방역 광고비 명목으로 수십 수백억 원을 쓰며 자화자찬했던 문재인. 현재 코로나 확진자 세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대한민국은 그가 강조하던 백신의 효능보다는 많은 감염으로 인한 집단 면역에 의한 위드 코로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백신 접종 부작용 호소가 끊이지 않는 상태에서 백신 패스를 내세우며 접종자와 미접종자 간의 편가르기는 물론 기본권까지 침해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죠. 그동안 문재인은 K방역을 자랑하며 희망 고문만을 되풀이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일에서 이 주간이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이제 정점을 지날 날이 머지않았다. 곧 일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취지의 문재인의 말은 양치기 소년의 입이 되었습니다. 그가 정점 통과 마지막 고비라고 예고할 때마다 상황이 되레 악화하는 징크스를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그간 정부의 예측은 한 번도 들어맞은 적이 없으며 확진자가 세계 최다 수준인 지금도 오 년 국정 운영 결과를 담은 백서인 문재인 정부 국민보고를 발간해 K방역, 세계가 감탄이라는 말로 확진자가 세계 최다 수준인데도 자화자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문정권에서 오 년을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문재인에게 국민은 바로 개, 돼지, 바보였으며 문재인의 겉과 속 말과 행동, 전혀 다른 지금의 오늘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